안녕하세요, 쏘다화분입니다. 우리끼리는 앞으로 그냥 쏘다분이라고 부르기로 해요. 여러분은 저에게 관심과 사랑을 쏟아부어 주시고 저는 최대한 여러분한테 예쁜 화분을 찾는데 열과 성의를 쏟아붓겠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셨길 바라고요. 예쁜 화분 보여드릴게요. 첫 번째 아이들 보여드릴게요. 개당 12,000원짜리고요. 예쁜 아이들 셋 하나로 묶어서 세트로 나가겠습니다. 세트 36,000원. 사이즈 볼게요. 이 아이는 화분 두께가 제법 탄탄하게 두꺼워요. 그래서 외경, 내경을 다 알려드려야 될 것 같아요. 외경은 13 조금 안 되고요. 내경은 10cm 정도 돼요. 굉장히 튼튼하고 탄탄하게 만들었어요. 코사지 하나하나도 예쁘고요. 요 노란 아이는 포인트가 될 것 같아요. 셋이 나란히 놓을 때는 노란 아이가 가운데로 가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보이시죠? 다리 3개도 날씬하게 잘 붙어 있고요. 물구멍도 화분 사이즈에 비해 적당하니 좋습니다. 요 아이들은 1번 세트 구성 36,000원. 요 아이들이 1번입니다. 36,000원이요. 두 번째 보여드릴 아이는 건이분인데요. 개당 10,000원, 세 아이 한 세트로 묶어서 30,000원입니다. 건이분도 아시는 분들은 다 아시죠? 굉장히 탄탄하게 만들었고 다리도 굉장히 안정감 있어요. 큐빅 하나하나씩 예쁘게 박혀 있답니다. 핑크색으로. 그리고 가운데 아이는 이게 지금 화면에는 조금 진하게 보이는 것 같은데요. 영롱한 빛의 다크 그린 정도 되네요. 청록빛도 살짝 돌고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 아이가 참 예쁜데 요 입구에 이 엣지 준 게 굉장히 여성스럽기도 해요. 사이즈도 좋습니다. 이 아이는 프릴이 있어서 외경, 내경 같이 재어서 보여드릴게요. 외경은 13.5 정도 되고요. 내경은 10.5나 11 정도 되네요. 키는 11 정도 되고요. 세 아이 다 비슷비슷해요. 궁금해 하실까봐 뭐 종이컵 사이즈 비교해드리면 굉장히 크죠. 이 정도면 중품 다육이 정도는 충분히 소화할 수 있어요. 보이시죠? 요 세 아이 2번 세트로 묶었습니다.
30,000원입니다. 역시 세 번째 아이들도 색깔만 바꾼 건희분이에요. 요 가운데 아이 같은 경우는 갑자기 얘를 보니까 그 생각이 나는데 에보니 철화라던가 샤치 철화 이렇게 청록빛 영롱한 애들 놓으면 다육이도 살고 화분도 살고 그럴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그리고 요렇게 하얀 색깔 가진 아이는 더 선명한 색깔, 빨갛게 물드는 창들도 좋을 것 같습니다. 요 아이들도 2번 세트와 같아요. 셋이 함께 뭉쳐서 30,000원입니다. 3번 세트예요. 네 번째 아이들이에요. 이 아이들은 두 아이 쌍둥이처럼 요렇게 오른쪽 아이는 핑크핑크 잘 보이시나요? 왼쪽 아이는 빨강, 주황. 두 아이 같이 노니까 환상이에요. 화분 만드신 곳마저도 이름이 꿈이네요. 이 아이들은 개당 24,000원인데요. 세트 묶음 48,000원에 드리겠습니다. 사이즈 보여드릴게요. 외경은 11 정도 되고요. 키는 14가 조금 안 돼요. 이 아이도 이 아이는 11이 조금 안 되는 폭과 키는 14가 조금 넘는 키. 되게 자연스럽고요. 무게감도 적당하니 요런 아이들은 가격 대비 굉장히 고급스럽다는 생각이 들어요. 큐빅 요거 하나하나 붙이는 거 또 하나의 손길이 가는 거 이거 힘든 거 아시죠? 그래서 또 빛나는 것 같습니다. 요 아이들은 4번입니다. 다섯 번째 아이들 보여드리겠습니다. 대가족이 모였어요. 요 가운데 네 아이는 같은 사이즈고요. 옆에 아이들은 조금 작고 직사각형 형태의 아이예요. 사이즈 보여드릴게요. 대략 외경으로 8 내외인 아이들이에요. 그리고 키는 10 정도 되네요. 다 10이 조금 안 되기도 하고 10 정도 돼요. 평균 10. 그리고 옆에 직사각형 아이는 가로로는 9 정도 되고요. 요렇게 가로로는 8.5 정도 돼요. 키는 7cm 정도 돼요. 얘도 쌍둥이니까 비슷하겠죠? 보여드릴게요. 요렇게 종이컵으로 비교샷 보여드릴게요. 요렇게. 자, 요 아이들 가격도 알려드릴게요. 요 가운데 아이들은 6,000원. 요 양쪽에 조금 키가 작은 아이들은 5,000원씩. 그래서 묶음으로 34,000원입니다. 요 아이들은 5번 세트 되겠습니다. 5번 세트 34,000원. 가격 대비 굉장히 부자가 된 느낌이에요. 한꺼번에 꼭 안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6번 세트 보여드릴게요. 이거는 5개를 와장창 올렸는데요. 무게감과 이 퀄리티는 제 생각에 한 10개를 가져간 기분일 것 같아요. 저라면 오늘 올리는 것 중에 뭐 할까요? 물으신다면 저는 이겁니다. 제일 예쁜 건 코발트인데요. 화면에는 조금 어둡게 보이는 경향이 있어요. 위쪽으로 가면 좀 더 진하고요. 아래쪽으로는 그라데이션 되면서 살짝 흐려요. 너무 자연스럽고 이런 유약은 정말 고수가 바르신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코사지도 완전 튼실하게 잘 붙이고요. 보이시나요? 이파리도 튼튼하게 붙었습니다. 이거는 정말 탐납니다. 사이즈도 좋고요. 무게감도 좋고 다리도 튼튼하고요. 물구멍 확실하고요. 사이즈 보여드릴게요. 예쁜 소다컵도 놓고요. 또 예뻐하는 코발트를 놓고 외경 11 정도 되고요. 키도 커요. 11이 넘네요. 그리고 아래쪽도 볼록하니 허리도 잘록하니 예뻐요. 보세요. 크기 느낌 아시겠죠? 부피감이 굉장히 있어요. 요런 애들은 쪼로록 심어놓으면 누구 하나 빠지지 않게 예쁠 것 같아요. 요런 색깔도 이거는 유약이 이제 동삼 이렇게 말하는 그 유약을 바르신 것 같은데요. 본연의 흑 색깔에 푸른빛을 살짝 입혀서 코팅되는 느낌 그런 거 있죠. 두께감 있는 코팅감? 요것도 굉장히 예뻐요. 또 무슨 색이 궁금하신지 모르겠는데 이 아이들은 거의 비슷한 톤이니까 위아래만 조금 다른데 대표적으로 이 아이 보여드리고요. 다 예쁘죠? 아, 여기 유약 흐른 거 보세요. 참 예뻐요. 그리고 또 빠질 수 없는 진사와 만난 요 아이. 와, 빨간색 유약을 진사라고 해요. 꽃잎도 참 잘 달았어요. 정말 잘 달았다고 느껴져요. 자, 안에도 보이시죠? 그리고 통기성 좋은 이제 이런 걸 조형토라고 하는데요. 마사 느낌 많이 나는 아이들. 요런 흙으로 빚어졌네요. 요 다섯 아이 묶어서요. 5만원에 가겠습니다. 개당 10,000원 아이예요. 따로따로 하기에는 누구를 뺄 수가 없어요. 그래서 초보이지만 과감하게 5개 묶어봤어요. 6번 세트 5만원입니다. 자, 일곱 번째 세트 보여드릴게요. 일곱 번째와 여덟 번째는 다나 공방분인데요. 제가 다다 꽃단지였잖아요. 제가 다다라는 이름을 갖고 지낸 게 한 15년 정도 되는데 요 다나를 외부에서 듣다 보니까 은근 발음이 비슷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쏘다를 만든 건 아니지만 <laughs> 앞으로는 이제 쏘다 화분으로 불러주시고요. 우리끼리는 쏘다분이라고 하기로 한 거 아시죠? 자, 쏘다가 열심히 챙겨오고 저 다다가, 여기서 쏘다는 누구냐면요. 저와 함께 일하고 있는 제 딸 애칭이에요. 쏟아 붓자고요. 모든 열정을.
우리 딸 쏘다와 저 다다가 열심히 이 채널을 여러분이 많이 협조해 주시고 도와주셨으면 좋겠어요. 예쁜 다나공방분 놔두고 말이 좀 깁니다. 예쁜 꽃그림 좋아하시는 분들은 정말 많이 찾으신다고 들었어요. 정말 수채화 느낌 나고 예뻐요. 화분도 튼실하고 요게 가격표를 붙여주셨는데 제가 잘 모르니까 와, 요런 디테일이 11,000원이라니. 사이즈 보여드릴게요. 요건 조금 두께감이 있어서 외경과 내경 차이가 조금 날 것 같아요. 외경은 11.5 정도 되고요. 내경은 10이 조금 안 되네요. 이게 다 손작업한 거기 때문에 자연스러운 사각이에요. 각이 팍팍 진 건 아니라서 윗부분은 자연스러운 사각, 아랫부분은 물구멍 있는 쪽은 동그란 사이즈 비슷하지요? 새 아이를 같은 디자인으로 만든 거라 사이즈는 대체로 비슷해요. 키도 보여드릴게요. 10.5 정도 됩니다. 우리 쏘다컵과 비교하시면 요 정도. 아, 둘이 색깔도 예쁘네요. 딱이에요, 딱. 보이시죠? 요런 사이즈는요, 진심으로 그 어떤 다육이를 가져와도 커다란 애는 좀 날씬하게 보이게 해주고 작은 애들은 또 체격이 있어 보이게 하고 그런 특징이 있어요. 요 아이들은 7번 세트고요. 11,000원짜리 3개 묶어서 33,000원입니다. 8번 세트도 같은 다나공방분 바로 보여드릴게요. 8번 세트 바로 보여드릴게요. 앞에 아이들은 노란빛으로 맞췄다면 요 아이들은 약간 붉은 계열, 핑크 계열로 맞췄는데요. 뭐 꽃 설명은 더 드릴 게 없어요. 아주 예쁘죠? 이거 병풍 같은 그런 느낌도 나죠? 병풍으로 써도 좋을 것 같고 요 무광이 주는 느낌으로 사진빨도 굉장히 잘 받아요. 여기다 다육이 하나 심어서 딱 자랑하고 싶네요. 아, 제가 인스타도 좀 하거든요. 요런 거 저도 탐나지만 일단 여러분께 먼저 양보 드리겠습니다. 사이즈는 앞에 아들과 역시 같아요. 11에서 12 사이고요. 높이는 10에서 11 사이고요. 역시나 쏘다분과 보셔도 요것도 찰떡이고요. 제가 거리 조절 잘 못하죠. 익숙해지면 좀 잘할 거라고 믿습니다. 그리고 잠깐 사설을 그런 말을 했어요. 쏘다랑 젊은 사람들은 말이 긴 걸 싫어하고 조금 사신 분들은 구구절절 설명해 주는 걸 좋아하는데 제가 그 어딘가쯤에 서 있어요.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될지 잘 모르겠는데 댓글로 조언을 주시면 열심히 참고하겠습니다. 요 아이들은 8번이고요. 역시 세트 구성 33,000원에 드릴 거예요. 33,000원에 새 아이 다육이를 심으면 얼마나 예쁠지 상상하시면서 안고 가시면 좋겠습니다. 자, 아홉 번째. 어리버리 그냥 대충대충 달려왔는데 벌써 아홉 번째네요. 저희가 이 초짜티를 벗어날 때까지는 한 10세트에서 12세트 정도만 보여드릴까 해요. 보시는데 지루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잘해야겠죠. 요 아이는 한 아이당 25,000원씩이고요. 수제분이다 보니까 수제 물레분인데 사이즈 차이가 조금은 나요. 조금은 나는데 같이 한 세트로 묶어서 9번 50,000원인데요. 사이즈 보여드릴게요. 요 아이들은 11, 요 아이는 11이고요. 요 아이는 역시 11이네요. 보기랑 다르네. 요 아이가 하체 비만인가 봐요. 입구는 같아요. 입구는 같고요. 그리고 다리도 보세요. 시원하게 잘 빠졌어요. 이 얄팍한 느낌이지만 막상 이렇게 들어보시면 무게감도 적당히 있어요. 너무 얇아도 가벼워 보이거든요. 적당한 두께감에 보시면 아시지만 무광 처리돼서 통기는 말할 것도 없을 것 같고요. 그리고 여기 연잎파리만 광택을 내줬어요. 혹시 그러신 분 계실 것 같아요. 식재를 했는데 뭐 얘가 거슬린다, 나는 동그란 게 편한데 얘가 있어서 불편하다, 요런 건 어떻게 하시면 좋으냐면요. 쌍두라든지 삼두 정도 되는 아이들은 분명히 여기 빈 곳이 생겨요. 요렇게 두 아이를 담으면 가까이서 보여드릴까요? 요렇게 두 아이를 담으면 분명히 앞뒤로 엉덩이 골 같은 골이 생겨요. <laughs> 그게 요걸로 딱 커버해도 괜찮고요. 또 삼두도 심기 되게 애매하거든요. 앞에 하나를 놓고 양옆에 두 개를 놓자니 뒤가 비고 막 이럴 때, 그럴 때는 요렇게 요 삼각구도를 세워주시고 요 아이가 또 포인트를 딱 주면 그것도 괜찮을 것 같죠? 좋은 팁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요 아이는 9번 세트. 아이고 어디다 붙일까요? 예뻐가지고 여기다. 9번 세트 50,000원입니다. 제 눈에는 굉장히 익숙한, 여러분은 약간은 생소할 수 있는 요것은 다다꽃단지예요. 앞으로 계속 촬영도 하고 예쁜 물건 찾아다니느라고 정성을 쏟아붓다 보면 작업 시간이 아무래도 부족할 것 같아요. 그래서 작업은 당분간은 손을 놓아야 될 것 같은데, 요거는 가장 최근에 나온, 어제 그제 가마에서 나온 따끈따끈한 최신상 무늬예요. 핑크핑크한 나무들은 벚나무랍니다. 가까이서 샷 보여드릴게요. 요 아이들은 제가 이제 인사드리는 그런 마음으로 10% 정도 세일해 드릴 거예요.
요건 조형토라고요. 철분과 돌, 마사, 예쁜 마사가 섞여서 좀 하얀 빛이 사이사이 있는데 그걸 거칠다고 말하시는 분도 계실 수 있어요. 유약 처리는 전체적으로 됐고요. 뭐 손이 다칠 정도로 거친 건 아닌데 요런 특성을 가진 흙이라는 거. 그래서 이렇게 철분이 가마에서 녹아서 자연스럽게 요런 무늬를 또 만들어내요. 그래서 그런 무늬를 좋아하시는 분도 계시고 싫어하시는 분도 계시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좋아해요. 이렇게 자연스러운 느낌. 그래서 고기에다가 그림을 그린 거기 때문에 뭐 어디서 막 페인팅한 그런 그림이랑은 다르고 좀 정말 손감 느낌 사는 그런 화분입니다. 그리고 이 화분도 보여드릴게요. 벚나무 보이시죠? 이런 동네에서 살고 싶은 제 마음을 담은 거예요. 벚꽃잎도 날리고 집들도 알록달록 예쁘고 너나 할 것 없이 비슷한 집에 소소하게 살고 싶은 마음을 표현한 거예요. 요 두 아이는요, 정상가보다 제가 조금 저렴하게 책정을 해도 두 아이 세트로 75,000원인데요. 10% DC 해드린다고 했으니까 67,500원. 그런데 또 원래는 도매가나 예를 들어서 이렇게 세일하면 뒤에 100원짜리도 다 입금해 주세요 이런 게 기본적인 예의거든요. 근데 저는 또 성격이 그러지는 못해요. 67,000원에 모실게요. 두 아이 마지막 봄을 붙잡는 기분으로 한번 품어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10번 세트 67,000원입니다. 다다 꽃단지분이에요. 사이즈 보여드릴게요. 두 아이 좀 다르죠? 이래서 매니저가 필요해요. <laughs> 자, 바깥 사이즈 11 정도 되고요. 요거는 두께감이 0.5 정도 되는 거예요. 균일하게 0.5 정도여서 10이 조금 안 되네요. 키는 요 아이가 조금 더 큽니다. 요 아이가 9.5. 그리고 내경은 비슷해요. 같은 사이즈 모델을 놓고 한 거라서 10.5. 키는 조금 작겠죠? 9 정도 되네요. 예쁜 쏘다 컵샷도 보실까요? 참고되셨죠? 10번 아이입니다. 11번째 아이도 다다꽃단지 보여드립니다. 왼쪽 아이는 요거는 자루 쟀나 할 정도로 동그랗고요. 오른쪽 아이는 손으로 만들었군요 할 정도로 살짝, 아주 살짝 <laughs> 살짝 반듯하지 않아요. 요 아이는요, 저기 또 이런 말 해야지 뭐. 다 일러 바쳐야죠 뭐. 제가 할 말이 뭐가 있겠어요. 옆에서 매니저가 그래요. 왜 본인이 열심히 만들어 놓고 눈 빨개지도록 만들어 놓고 예쁘다는 얘기를 안 하느냐고.
근데 또 고슴도치 사랑은 조금 닭살이잖아요. 그래서 저는 최대한 예쁜 딸과 예쁜 아들을 뒀지만 나가서 자랑 잘 안 합니다. 보시면 아시겠지 하고. 제 화분도 그렇습니다. 가져가시는 분들이 저한테 맨날 그래요. 다다님은 다 좋은데 사진을 왜 이렇게 못 찍으세요? 그거는 일부러 그러는 건 살짝 조금 있고요. 아주 조금 있고요. 왜냐면 너무 예쁘게 찍어서 보내면 받으신 분들이 사진과 달라요. 실물이 왜 이래요? 이러는데 전 그 말은 아직까지는 한 번도 들어본 적 없어요. 실물 받으신 분들이 만져보니까 너무 좋아요. 뭐 그립감이라고 하죠. 어려운 얘기입니다. 저에겐. 만져보니까 좋아요. 계속 이렇게 잡고 있고 싶어요. 저는 진열장에 놨어요. 눈으로 열심히 사랑하고 그리고 다육이를 심어요. 이런 분들이 제법 많았습니다. 살짝 잘난 척하고 넘어가는 거예요. 그리고 저는 이 골파기를 굉장히 오래전부터 했어요. 근데 요즘은 여기저기서도 많이들 하시더라고요. 예쁘니까 하는 거겠죠. 그렇게 생각해요. 그리고 코발트도 굉장히 사랑합니다. 코발트가 남색이 다육이를 심으면요, 파란 애도 예쁘게 해주고요, 빨간 애도 예쁘게 해주고, 저는 아리엘이라든지 멀로 이렇게 붕기 있는 애들 좋아하는데 그 애들은요 세상 영롱하고 우아하게 만들어줘요. 그리고 이 코발트가 농도 조절을 하면 이렇게 진하게도 나오지만요, 하나 보여드릴게요. 다른 색 흙을 만나면요, 더 밝은 색 흙을 만나면 요렇게 블루톤이 강한 느낌으로, 아 너무 진하게 나오네요. 되게 영롱한 파랑인데 요런 색깔이 나와서 요 매력을 놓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다른 선생님들이 만드신 블루 화분을 보게 되면 제가 아마 좀 더 칭찬을 하게 될 것 같아요. 여러분도 한번 그쪽으로 눈길을 돌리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은 생각이 드네요. 적당히 수다 떨었으니까 이제 사이즈 보여드릴게요. 내경이 9.5 정도 돼, 외경이 9.5 정도 돼요. 물론 내경은 8 정도 되고요. 이 아이도 9.5 정도, 8 정도. 키는 둘이 거의 비슷해요. 8 조금 넘습니다. 이 아이들은 세트로 72,000원이에요. 72,000원인데 10% DC하면 64,800원 되겠죠. 그런데 또 아까 500원은 떼놓고 800원은 500원만 떼면 64,300원을 받겠느냐. 또 그것도 아니죠. 그냥 64,000원 주세요. 11번 세트 64,000원입니다. 다다꽃단지분. 잘 봐주세요.
오늘 보여드릴 아이들 중에 마지막. 힘드네요. 그동안 유튜브 운영하신 분들 진짜로 대단하다는 생각이 들고요. 다다꽃단지 3종 아이, 아무거나 심어도 무난한 아이예요. 이렇게 동글동글, 아까 말씀드린 조금 거친 흙, 그래서 철분이 빵빵 터져서 이렇게 점박이로 보여지는 여기에 그림을 그렸어요. 봄이니까 봄의 대세는 노랑노랑이었잖아요. 요 아이 사이즈 보여드릴게요. 목소리가 자꾸 가라앉네요. 이것도 아무나 하는 게 아님을. <laughs> 이게 동그랗다 보니까 내경으로 드릴까요? 팔이 조금 안 돼요. 새 아이 같을 겁니다. 팔이 조금 안 돼요. 팔이 조금 안 되고 키는 셋이 비슷해요. 가운데 아이가 조금 큰가? 8 정도 됩니다. 팔이 조금 안 되고 8 정도. 요새 아이는요, 개당 32,000원, 96,000원, 10%를 더 뺄까요? 86,000원에 드릴게요. 만원을 팍 빼서 새 아이 86,000원이고요. 참고샷 하나 보여드릴게요. 가운데를 뺄까요? 짜잔! 어떠세요? 저도 예뻐서 하나 가졌어요. 왜냐면 사진빨을 잘 봤거든요. 그래서 자랑하기가 좋아요. 예쁘죠? 조금 부끄럽지만 예쁩니다. <laughs> 여기 가운데는 저는 창을 선택해서 심었는데, 제 취향은 요 화분에 다육이를 심었을 때 요 마사들이 최대한 안 보이자예요. 최대한 안 보이자. 안 보이는 특징으로 이렇게 모아 심는 것도 좋아해요. 요거는 어떤 분이 찜콩 하셔가지고 제가 대신 키워주고 있어요. 제 딸은 다육이 도시락이래요. <laughs> 그것도 어울리죠? 이런 도시락 맛있을 것 같아요. 지금 벌써 날씨가 너무 더워지니까 물이 많이 빠진 상태예요. 초봄에는 새빨간 묶음이었어요. 하지만 이렇게 컬러풀한 화분에 심으시면 물이 좀 빠건 물이 많이 들건 요래조래 예쁜 모습이 보여요. 제가 마사 많이 보이는 걸 싫어하는 취향인데 요렇게 심은 이유가 있어요. 왜냐면 요 새 아이 소개해 드리려고 또 급하게 농장을 후다닥 갔다 왔죠. 이곳에 제 아이들이 제가 680개 정도까지는 세어봤는데 지금 다이가 조금 더 늘었는데 그 뒤로는 안 셌어요. 그러니까 양심에 걸려서 7, 800이라고 얘기하는데 아마 1000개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저는 요만한 사이즈의 아이들을 선호하기 때문에 다양하게 숫자가 꽤 있는 편이에요. 그래도 15년, 16년 다육생활 한 것 치고는 애들을 일단 덩치를 안 키워요. 안 키워서 작은 아이들 많이 키우자주의예요. <laughs> 그래서 요거는 지금 제 취향이 아닌 티가 빵 나죠. 그건 뭐냐면요, 원래 이 화분에는 다른 아이가 있었는데 제가 요거 세트 하시는 분들께, 요 뒤에 3종 세트 하시는 분들께 저는 요렇게 심었어요 보여드리면서 요 아이 얘가 창체리라는 이름을 가진 애예요. 요 체리를 쏙 뽑아서 선물로 같이 넣어 드리려고요. 요 마지막 세트 86,000원이고요. 번호는 12번입니다. 어설픈 방송 여태 잘 지켜봐 주셔서 감사하고요. 오늘 오신 분들 그대로 또 다른 친구분들 손목 잡고 우리 또 내일도 만나요. 내일 뵐게요.